에그드랍. 오늘은 아보카도. 오늘은 아보카도입니다. 어디 가서 먹나? 떠들면 유자를 또 거기 가서 먹나? 그냥 길에서 먹겠습니다. 진짜 맛있다. 역시 아보카도 나 너무 좋아. 이태원 지구촌 축제에 왔습니다. 목적은 그 체코에서 먹었던 뜨르들로 그거 먹고 싶어서 왔는데 있을지 모르겠네요. 와, 와, 연기. 어우, 불이 너무 더워. <coughs> 여기 연기가 아주 불났네 완전히. 어? 와, 여기 오늘 뭐 한 개도 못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줄이 많아서. 그리고 걱정되는 건 모자이크. 아, 요거 유명한 셰프가 하는 거. 이거 먹어볼래? 뭐가 딱히 없다. 그냥 뭐 여기 식당 들어가 먹고 말지 여기서 먹고 싶은 마음은 별로. 아, 사람 엄청 많아. Mac and cheese. 이게 중국 당면인데 이걸로 계란만두? 그걸 한번 해 먹어 보려고요. 이제 얘를 불려놓는 게 좋다고 해서 불리려고 하는데 마땅한 그릇이 없어서 이 여기에다가 불려야겠어요. 무제한 회전초밥집에 왔습니다. 장어 하나 먹지.
다음 먹을 걸 스캔하면서 먹어야 돼. 바빠. 연어는 종류별로 다 먹어야 돼. 그 와중에 이거 하나. <laughs> 이렇게 오고 있는 걸 알아서 픽업해서 먹어야 합니다. 저 지금 요만큼 먹었어요. 참치. 참치. 에이. 그래서 7접시 펼쳐놔서 일단 먹고 다시 살펴봐야지. 저 이만큼 먹었어요. 15접시. 디저트, 녹차. 딴지만 겁나 가느라 바쁘네. 내 아이스크림 빨리, 빨리. <laughs> 와.